핏빛 항구, 쉴 새 없이 핏빛으로 물드는 사건이 일어나 배를 만들 목재에 붙어 마른 붉은 빛을 빌지워터에 길들여지지 않은 파도조차 씻어내지 못하기에 이런 끔찍한 이름을 가지게 된 것. 그리고 이곳엔 배신을 당해 죽게 된 한 사내의 이야기가 유명했어.
아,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아주 신선한 우유를. 난 그 녀석을 잡고 싶다고.
그 사내의 이름은 바로 파이크. 파이크는 과거 거대한 괴수를 사냥하는 작살잡이로 유명했으나 이젠 믿었던 선장과 선원들에게 배신을 당해 사냥하던 괴수의 입속에서 깊은 심해로 가라앉은 후 그에게 남은 건 단 하나. 복수심. 당연히 저라면 이미 손절각 시계보는 유미마냥 빠르게 튀었을 테지만 이 친구는 지금 챙기는 금화가 미래의 자기 정성길 도사돌이 될 것 같은데 그 와중에 돈을 챙기고 앉아있네요. 오늘 저녁 메뉴가 뭐였더라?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햄버거 먹을까? 아니면 라면 먹을까? 이 새끼 뭐야 이거? 갑자기 11m에서 아니 배에서 뛰어내리시는 똘마니씨. 하지만 이곳 빌지워터에는 또 다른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전해져 내려옵니다. 오래전 옛날 이 사내 또한 믿었던 이들에게 배신을 당해 저 깊은 심해로 빠져들어간 자 노틸러스. 그는 공물을 바쳤다는 선장의 거짓에 속아 깊은 심해로 보물을 건지러 뛰어들었으나 공물을 받지 못해 화가 난 심해는 그를 그대로 삼켰습니다. 허나 그가 눈을 떴을 땐 그의 잠수복과 합쳐진 기이한 타이탄이 되었고 이미 몇 년이 흘러 복수조차 못하기에 바다의 공물을 바치지 않는 탐욕스런 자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벌을 주고 있는데, 근데 아까 금화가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가 떨어졌었죠? 아이고 저런. 저희 안심귀가 서비스 노틸러스 회장님은 곡물을 많이 주시는 분에겐 원래 타고 계시던 배로 올려드리는 귀한 귀한 서비스도 제공한답니다. 예, 많이들 이용해주시고요. 그렇다면 파이크와 노틸러스 이야기 이외에 이곳 빌지워터에서 대몰락 스토리 개편 이전에 유명한 이야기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그림자 군도를 둘러싼 기이한 얘기들이 검은 안개를 뚫고 세상에 풀려나오지. 선한 사람들은 이 저주의 땅에 발도 들이지 않겠지만 어둠이 닥치는 순간도 있기 마련이니까 이 검은 안개는 나타났다 사라지기 일쑤지. 그러다 딱 오늘 같은 밤 바다를 건너가는 거야. 애타게 죽음을 찾아서. 해로윙이 바로 그런 때지. 해로윙이 되면 그림자 군도의 망령들이 검은 안개를 타고 돌아다니지.
해로운 이따금씩 검은 안개가 룬테라 전역을 향해 스물스물 덮쳐가는데 이날엔 검은 안개 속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언데드들이 생명력을 빨아들이며 이렇게 죽은 영혼들 또한 안타깝게도 자유를 뺏기고 검은 안개 속에 빨려 들어가 영원히 고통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리고 더욱 잔인한 점은
생명의 불을 끄고 세상을 까맣게 물들이는 거야.
희망을 품고 그림자 군도의 땅을 밟은 자들은 그 최후의 말로가 안타까움만을 자아낸다는 사실. 그리고 발을 들인 사람 그 자신이 이 사실을 제일 잘 알고 있다는.
일단 해로윙의 덜미를 잡히면 그걸로 끝이다. 영원히 검은 안개를 쫓는 저주에 걸리니까. 대체 뭘 기대한 거야? 이 해로윙에 무슨 해피엔딩이라도 바란 거야? 딱 맞춰 왔군. 각오해라. 해로윙이 왔다.
그리고 시간이
존나 카리스마 있어.
6년이 지나 드디어 라이엇 본사에서 야무지게 스킨을 팔기 위해 그림자 군도 쪽 스토리를 풀기 시작하니 내 왕비 내려와 뿌잉 하시는 분이 룬테라 저력을 말아먹으려고 하시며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라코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